안녕하세요. 김사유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에스에프소설 세 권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구병모 작가님의 로렘 입숨의 책입니다. 출판사는 안온입니다. 총 열세 편의 단편이 수록되어 있는 단편집이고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작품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각 작품들은 직관적인 메시지와 독특한 에스에프 장르의 장치들이 연결되어 신비한 느낌이 들 때도 있고 스산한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구병모 작가님의 작품들은 사회 문제에 대한 직시가 굉장히 날카롭고 세밀하게 표현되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 작품들에서도 이 부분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장의 도시의 경우 장례 풍습을 통한 선과 악의 이분법의 무효한 의미와 인간 본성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날아라 오딘에선 동물권에 대한 메시지를, 그리고 시간의 벽감에서는 기후에 대한 메시지를 간결하면서도 강렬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구병모 작가님의 작품을 처음 읽어보시는 분들이라면 단편집 중에서는 이 책을 추천드려 봅니다. 작품들 끝에 작가님의 의도가 같이 적혀 있어서 문학, 소설 속에서 메시지를 읽는 법을 연습해보기 좋은 소설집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 뱀이 지혜의 선물을 건네주었을 때부터 인간의 가장 오래된 관심사이자 취미는 어쩌면 적대가 아니었을까. 적이 없다면 수고롭게 적을 만들고 그것을 무찌르는 것, 침탈과 노략이 불가능하다면 최소한 비난하여 그를 모욕하고 그의 평판을 깎아내림으로써 그가 서 있는 땅의 범위를 한 뼘이나마 줄여나가는 것 말이다. 두 번째 책은 김희선 작가님의 빛과 영원의 시계방입니다. 출판사는 허블입니다. 이 책도 단편집이고요. 여덟 편의 단편은 타임워프와 평행세계를 비롯한 여러 에스에프 장치를 사용해서 나는 누구인가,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곳은 어디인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남기는 소설집입니다.
처음에 이 책이 나왔을 때 호러와 환상이라는 키워드를 보고 골랐었는데 사실 호러의 느낌은 그렇게 강하지 않고요. 환상이라는 키워드가 주는 신비함을 많이 느낄 수 있는 소설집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나온 질문들이 실존론과 관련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실존론과 관련을 해서 여러 장치들이 결국 독자들에게 무의미 속에서도 무엇을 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더 명확하게 인지하게 되면서 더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소설집이었습니다. 그러면 한 구절 읽어드릴게요. 어느새 그는 손에 리모컨을 들고 있었는데 그걸 누르자 구석에서 작은 빛이 반짝했다. 아까의 그 구형 브라운관 티비에 막 전원이 들어오는 참이었다. 잘 보세요. 이 안에 모든 게 있으니까요. 이 세상 전체에 대해 당신과 나, 우리 모두에 대한 해답. 하긴 어쩌면 이 영화에 대해선 좀 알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적어도 여기까지 왔다면 에드워드 김과 그의 미완성 괴작, 끝없는 우편 배달부를 찾아보긴 했을 테니까요. 마지막 책은 정세랑 작가님의 재인, 재욱, 재훈입니다. 출판사는 은행나무입니다. 제목의 세 사람은 남매인데요. 세 명은 어느 날 바지락 칼국수를 먹고 묘한 능력이 생깁니다. 그리고 각자의 방식대로 사람들을 지키는데 이 능력들을 사용을 합니다. 이 묘한 능력을 선하게 사용한다는 점이 정세랑 작가님의 작품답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위로가 된 책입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세 사람의 이 인물들은 실제 작가님의 지인분들의 이름과 경험을 함께 빌려왔다는 점도 소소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책입니다. 그러면 끝으로 한 구절 읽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이 영화가 재미없는 건 맞는데 사람들이 스스로를 구할 수 있는 곳은 아직도 세계의 극히 일부인 것 같아. 히어로까지는 아니더라도 구조자가 많으면 좋지 않을까? 재욱이 말했을 때 재인과 재훈은 동의할 수밖에 없었다. 세 사람은 각자 자기가 구한 사람들을 떠올렸다.